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타르 항공의 비만 돌고래 A 삼팔공 이 층 이코노미 도하에서 방콕까지 여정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카타르 도하 하마드 공항입니다. 저는 두바이에서 넘어와서 환승 전에 일전에 얻은 카타르 골드로 라운지를 다녀왔습니다. 하마드 공항의 상징 램프베어가 보입니다. 약 칠 미터짜리 인형이고요. 스위스 예술가의 작품이라고 하네요. 그 유명한 알모르잔 라운지 입구도 구경을 합니다. 예전에 tier별 라운지가 마련되기 전에는 이용이 가능했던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tier별 라운지가 따로 생겨서 정책이 바뀌었는지 골드 라운지로 가라고 안내를 받았습니다. 카타르 골드 라운지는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게이트랑 가까운 남쪽 라운지로 왔습니다. 사실상 원월드 대장 카타르 골드 라운지 보여드릴게요. 복도를 지나서 들어가면 대부분 소파와 사이드 테이블로 이루어진 좌석이 보입니다. 커피랑 티 섹션, 과일이랑 디저트류가 좀 보이고 옆쪽으로 넘어가면 샐러드랑 간단한 습, 파스타, 볶음밥, 빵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바 쪽에는 치즈 플래터, 샌드위치, 스낵, 캔음료가 있습니다. 바텐더 분이 또 상주하고 계셔서 메뉴를 보고 달라고 하시면 만들어 주십니다. 좌석에 보면 큐알코드가 있는데요. 요걸 찍으시면 메뉴가 쭉쭉 나옵니다. 소프트 드링크랑 목테일도 있고요. 주류도 나름 라인업이 괜찮았습니다. 저는 또 스파클링 와인류를 좋아해서 블랑 드 블랑 한 잔을 받아서 마셔주고 리슬링도 한 잔 마셨습니다. 보딩 타임이 다가와서 게이트에 왔습니다. 앞에서 표를 확인받고 들어왔고요. 비행기가 크다 보니 탑승 존별로 대기 공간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뒤로는 오늘 타고 갈 항공기 에어버스사에서 만든 기름 먹는 비만돌고래 에이 삼팔공이 보입니다. 도입된 지 십 년 된 녀석이고요. 카타르 도장이 회색이 들어가서 비만 돌고래라는 별명이 더 찰떡으로 보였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기름 많이 먹는 칠사칠, 삼팔공 같은 녀석들이 점점 퇴역을 하는 추세인데요. 에어프랑스, 남방항공 같은 메이저 항공사는 이미 전량 퇴역을 시켰고요. 그나마 일부 메이저 항공사 수요가 넘치는 노선이나 계룡극 삼 사에서는 아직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층 더블데커 구조의 사발기 탑승 기회가 다 없어지기 전에 굳이 타보려고 에이 삼팔공이 들어가는 시간대로 발권을 했습니다. 카타르는 한때 항공계의 샤넬백이었던 이제는 애물단지인 이 녀석을 열 대 보유하고 있고요. 도하에서 런던, 파리, 뉴욕, 방콕, 시드니 총 다섯 개의 노선에만 투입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가 보유하고 있는데 점차 퇴역시키고 있습니다. 확실히 엄청난 덩치에 걸맞게 삼사삼 배열 구조로 수송선 마냥 시트가 촘촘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기체 자체가 크니까 끝까지 들어가는데도 시간이 꽤나 걸리네요. 자, 굳이 굳이 이 층 비행기 타겠다고 힘든 스케줄을 견디고 올라갑니다. 올라가니 다시 한번 보딩 패스를 확인을 받고 자리를 안내받았습니다. 여기가 오늘 제 자리 이 층 마지막 열 삼십일 킬로입니다. 헤드레스트는 상하 조절은 되지만 좌우가 접어지지 않는 구조였습니다. 맨 뒷자리여도 좌석 기울기는 요정도 눕혀지고요. 눈치 안 보고 풀로 제낄 수 있습니다. 시트 좀 더 보여드릴게요. 먼저 기종 인증부터 하고요. 카타르항공 에이 삼팔공 팔백. 다음으로 밥상 보여드릴게요. 기존 칠칠칠이나 칠팔칠처럼 절반을 또 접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또 장거리라고 쿠션, 담요, 그리고 헤드셋, 어메니티가 또 있고요. 이건 이따가 내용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좌석 옆으로는 에이 삼팔공 이 층 양 사이드에만 존재하는 수납함이 또 있습니다. 제법 깊고 넓어서 어지간한 건 다 들어갑니다. 좌석 간격은 여권이 세로로 적당히 왔다 갔다, 가로로는 크게 왔다 갔다 하는 이코노미 치고 혜자로운 간격입니다. 내부도 다시 둘러보는데 꼭 클럽 같습니다. 원월드 등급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에게 저렇게 승무원, 사무장님이 돌아가시면서 눈높이 맞춰서 그리팅 해주시는데 저는 좋으면서도 부담스러웠습니다. 카타르의 에이 삼팔공은 또 전면, 하방, 수직 미익에 카메라가 있어서 외부를 에이브이오디를 통해서 구경을 할 수 있습니다. 화면으로 봐도 정말 기체가 크네요. 세이프티 비디오가 나오고 pushback을 하고요. 이륙을 위해 taxiing을 합니다.
또 수직미익에 카메라가 있으니까 교차로 화면을 좀 담아봤고요. 이륙 감상 가시죠. 순항고도에 오르고 벨트 사인이 꺼지자 화장실 구경을 갔습니다. 문을 못 열고 얼타고 있으니까 승무원분이 또 열어주셨고요. 조명이 약간 파우더룸처럼 여러 개가 있는 게 인상적이고 다른 항공기에서 봤던 향수가 역시 있었습니다. 종이컵도 보이고요. 다시 밖으로 나와서 일 층으로 내려가 보려고 했더니 막혀 있어가지고 못 가고 바로 자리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카타르항공 이코노미 어메니티 보여드릴게요. 칫솔하고 치약이 한 개가 있고요. 안대가 하나 있고 또 꿀잠을 위한 이어플러그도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혼자 촬영하면서 놀고 있으니까 카트가 왔습니다. 이코노미에도 스파클링, 화이트, 레드 와인이 있는 게 눈에 확 들어오네요. 새벽 시간이라 간단한 샌드위치가 서빙이 됐고요. 호밀빵에 연어 샌드위치였습니다. 저는 또 스파클링 와인을 받았고요. 다 먹으니 불을 꺼져서 옆자리도 없겠다. 꿀잠을 잤습니다. 세상 모르고 자다가 클럽 조명 같은 불이 들어와서 일어났습니다. 아침을 받았고요. 오믈렛에 해시브라운, 구운 토마토가 메인이었고 망고 요거트와 과일, 빵과 물도 한 병 줬습니다. 제로콜라를 요청해서 또 받고 또 디저트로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요청해서 마셨습니다. 또 외부 카메라로 동이 트는 걸 구경해주고 얼마 안 가서 창문을 보니 푸른 하늘이 펼쳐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기장님의 착륙 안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Extremely high outside air temperature, along with some uh, uh, related technical procedures that we had to perform. We count on your understanding and thank you for again for uh, your patience. Coming back to our
방콕 상공에서 돈무앙 공항을 지나쳐서 수완나품 공항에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창 밖으로는 타이항공에 퇴역한 비만 돌고래 에이 삼팔공도 다수가 보이고요. 육중한 체구를 자랑해서 그런지 착륙 충격이 좀 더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터미널에 도착해서 스위스항공 옆에 주기를 또 했습니다. 일곱 시간 동안 함께한 자리를 또 한번 봐주고 하기를 합니다. 이 층 중간에는 퍼스트 클래스나 비즈니스 클래스 승객을 위한 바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언제 한번 또 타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리버스 헤링본 좌석이 이코노미 마냥 펼쳐진 비즈니스 존을 지나쳐서 맨 앞쪽으로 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맨 앞에 도착하자 일 등석도 살짝 보이지만 구경 못하고 하기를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카타르 항공의 A 삼팔공 이 층 이코노미석 리뷰였는데요. 일곱 시간 동안 비행임에도 기체가 커서 그런지 굉장히 쾌적했고요. 시트가 비록 좀 딱딱하고 불편했지만 또 옆자리가 비어져서 아주 만족스러운 비행이었습니다. 서비스 역시 세계 일 위 항공사답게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A 삼팔공 같은 대형의 엔진 네 개 달린 사발기가 빠르게 퇴역하고 있는 사실이 더욱 아쉽게 느껴지는 날이었습니다. 대한항공의 칠사칠 팔기가 전부 퇴역하기 전에 리뷰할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언제든지 환영이니까 댓글 달아주세요. 다음은 타이항공 퍼스트클래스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